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오늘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2019년 6월 12일날 페이스리프트가 된 프리미어 K7입니다. 제가 이 차량을 어제 경기도 수원으로 이동해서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차량 구입을 희망해 주셨던 구독자님은 현재 저랑 같은 지역인 대전에 계신 분이시고요. 직업군이 경찰이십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저랑 같은 지역에 계시기 때문에 한번 만나서 차 한잔 하자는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바빠서 시간을 못 맞추고 있다가 며칠 전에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현재 직업군이 경찰이신 것을 제가 알게 되었고요. 중고차 구매 대행을 희망해 주셨는데 원래 처음에는 그랜저 IG를 희망을 해주셨다가 지금 그랜저 IG가 워낙 원하시는 내용에 적합한 차량이 없다 보니까 프리미어 K7으로 차종을 변경을 해서 진행을 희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찾다 보니까 프리미어 K7은 지금 원하시는 내용에 적합한 차량이 전국으로 차량을 찾아보다가 경기도 수원에서 이 차량이 위치한 것을 확인하게 되었었고요. 차량이 위치한 곳으로 이동을 해서 구매 대행 점검을 진행을 하고 점검한 내용들은 자세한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여드리게 되었는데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지금 영상 옆에 보이는 것처럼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의 보험 처리를 한 내역이 단 한 건도 없었던 완전 무사고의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 구매 대행을 진행한 프리미어 K7의 차량 제원은 3.0의 차량 등급은 최고 등급이었던 시그니처 등급이었고, 시그니처는 기본 신차 금액이 3,800만원입니다. 최고 등급이어도 선택 옵션들은 존재하게 되는데 썬루프를 뺀 모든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선택 옵션 중에서 comfort, head-up display, 스타일, 모니터링 팩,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썬루프를 제외하고 모든 옵션을 넣어서 출고가 된 차량이었었고요. 썬루프는 없는 걸 선호하셨기 때문에 썬루프가 빠진 모든 풀옵션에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찾을 수 있게 되었고 이미 구매 대행 점검을 하고 구입을 결정해 주신 차량입니다. 풀 체인지가 아닌 페이스리프트가 된 K7인데 지금 실내외 상태를 다 살펴봐도 거의 풀 체인지급으로 전부 다 바뀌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 페이스리프트가 된 K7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명칭을 프리미어 K7이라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외관 상태를 살펴보고 있는 중인데 외관 상태에서 흠을 잡을 만한 부분은 전혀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앞쪽의 타이어 역시 아직 교체 주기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교체 없이 충분히 이 상태에서 2만 킬로는 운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타이어의 마모 상태였었고요. 그리고 앞쪽의 휠도 보면 휠의 상처가 전혀 없는 휠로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도막 시승을 미리 해봤는데 도색이 된 곳도 전혀 없었던 그런 깨끗한 외관의 상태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지나가네요. 이 고양이도 제가 항상 여기서 영상을 촬영을 하는데 길고양이인데 사람을 굉장히 잘 따르네요. 그래서 영상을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라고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다 바뀐 후면부인데요. 지금 보면 트렁크를 여는 버튼이 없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트렁크를 여는 버튼은 이 기아 엠블럼만 눌러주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은 트렁크 버튼이 없기 때문에 당황하실 수도 있는데 이 프리미어 K7은 기아 엠블럼 마크를 눌러주면 트렁크가 열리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이 뭐 이런 대시보드 커버, 그리고 바닥 매트는 아예 신차 구입하자마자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탈거를 하시고 지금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셨고 트렁크 매트도 있다 보니까 훨씬 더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안쪽에 보면 신차를 구입했을 때 지급되었던 삼각대, 타이어 키트, 그물망 한 번도 <laughs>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새 것인 상태로 보관 중인 상태입니다. 뒷좌석을 열어봤을 때 이 차량의 실내 공간은 굉장히 넓다는 게 특징이고요. 제가 최근에 G80 구매 대행 영상을 올렸는데 확실히 G80보다 이 K7이나 그랜저가 뒷좌석의 공간이 훨씬 더 넓습니다. 왜냐면 G80은 후륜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오히려 뒷좌석의 승차 공간은 그랜저나 K7이 훨씬 더 넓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은 이 퀄팅 처리된 나파 가죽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확실히 시트를 봐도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고 있고 색상도 굉장히 좀 특이하죠. 뒷좌석의 열선도 기본 옵션이고요. 이쪽에도 전부 다 가죽으로 마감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의 상태를 보았을 때 이 나파 가죽은 손으로 살짝만 눌러도 주름이 굉장히 잘 지는 그런 부드러운 재질의 가죽인데 현재 상태를 봤을 때는 뒷좌석에 사람이 탑승했던 흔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서도 오디오를 컨트롤 할 수 있는 요 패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의 수납함도 뭘 물건을 수납을 했던 흔적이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스키스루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뒤에 있는 뭐 가벼운 물이라든지 그런 음료들을 실어놨다가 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스키스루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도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심지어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가죽입니다. 지금 보면 가죽으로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 한번 직접 앉아보면 뒷좌석에 앉았을 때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확실히 가죽 재질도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착좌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항상 뒷좌석 앉았을 때 체크하는 방식이 있죠. 손으로 무릎에서 시트까지 한 뼘 하고 조금 더 남습니다. 그랜저랑 거의 비슷한 실내 공간인 것 같고요. 확실한 건 G80보다는 이 그랜저나 K7의 뒷좌석 공간이 더 넓습니다. 일반 천이 아니라 스웨이드 재질의 마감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확실히 손으로 만져보거나 눈으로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USB 충전 단자가 두 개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면 1열에도 가죽 시트의 상태가 오염이 되어 있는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잘 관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를 제외한 모든 옵션을 다 넣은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올렸던 그랜저 IG보다 옵션이 조금 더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었기 때문에 동급 최초로 적용된 옵션도 있고, 제가 그 부분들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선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선택 옵션을 넣어서 현대 차량들은 그 반자율 주행 옵션을 스마트 센스 패키지라고 부르는데, 기아 차량들은 그 옵션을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부릅니다. 옵션은 똑같은데 명칭만 다를 뿐이죠. 그래서 이 차량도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차로 이탈 경보, 차로 이탈 유지, 후측방 경보 같은 안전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핸들도 당연히 기본 옵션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3.0이기 때문에 시동을 걸었을 때, 그리고 어제 경기도 수원에서 차량을 대전으로 가지고 오면서 고속도로 주행을 해봤는데 확실히 주행 질감이나 출력은 3.0이 저는 2.4보다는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면 아날로그 계기판이 아니라 전부 다 디지털로 되어 있는 그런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급 최초로 후측방 모니터가 적용이 되었는데, 예를 들어서 좌회전을 하게 되면 사이드미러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좌측 깜빡이를 넣으면 이 계기판 내에서 사이드미러에서 볼 수 있는 화면을 계기판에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라고 하죠. 이게 동급 최초로 K7에 적용된 옵션입니다. 그리고 우측 깜빡이를 넣으면 이렇게 우측 화면도 나오게 되죠. 화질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운행을 하다가 사이드미러를 보지 않아도 어차피 전면인 계기판에서 후측방 화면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확실히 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은 저는 처음 보는데, 확실히 가면 갈수록 더 좋은 그리고 더 새로운 옵션들이 장착이 되고 있는 게 어디까지 새로운 옵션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새로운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지금입니다. 반자율 주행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로 이탈을 유지를 한다고 하더라도 알아서 핸들이 그 차로를 유지를 해주게 되죠. 이거는 그랜저 IG에서도 제가 이미 많이 언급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보면 내비게이션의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풀 체인지급으로 바뀌었다고 느껴지는 게 이러한 부분에서 그런 거죠. 터치도 잘 되고 있고 확실히 화면이 워낙 크다 보니까 시인성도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그랜저 IG에 장착되어 있는 surround view보다 더 좋은 게 뭐냐면 시야 각도가 훨씬 더 넓습니다. 그랜저 IG보다 이런 식으로 확대도 할 수가 있고 축소도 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축소했을 때 surround view에 보이는 화면 각도가 훨씬 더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차이가 굉장히 좀 많이 날 정도로 느껴집니다. 이런 식으로 양쪽에 있는 측면 모니터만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면만 볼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저도 이 프리미어 K7은 처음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하는데 확실히 이 모니터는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어봉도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된 기어봉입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방 센서, surround view, 전동 리어 커튼, 전자 parking auto hold. 그래서 저는 이번 프리미어 K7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하면서 그랜저 IG 2019년식 이상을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이 프리미어 K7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겠다는 느낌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스마트키도 디자인이 아예 다 바뀌어버린 그런 스마트키입니다. 그 전 방식에 비해서 굉장히 디자인도 고급스러워졌고, 보통 누르는 버튼들이 이쪽에 있는데 이 페이스리프트가 된 K7은 문을 잠그고 여는 버튼들이 다 이쪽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카드 타입 스마트키까지 총 키는 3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전 차주분이 시공하셨던 보증서들인데 지금 이건 유리막 코팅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건 썬팅 보증서인데 썬팅 보증서의 보증 기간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거리가 13,000km 운행을 했고요. 이 차량의 출고 날짜가 2019년 10월식에 20년형이니까 지금 6개월, 7개월, 8개월, 출고된 지 8개월이 됐고 13,000km 운행을 했는데 용도 이력도 없고 1인 소유의 보험 처리 내역이 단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무도색인 차량인데 신차 출고 금액에서 655만원이 빠졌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하는 메리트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이 차량을 구입을 하시는 구독자님께서도 한번 차량을 구입을 하면 거의 10년 가까이 운행을 하시는 분이세요. 출고된 지 1년이 안 된 중고를 구입을 하기로 결정을 하셨고, 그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찾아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대전에 계신 구독자님께 직접 차량을 배달해드리고, 그리고 운행해 주셨던 소나타는 매입을 해드리면 되는데 차를 한번 하고 배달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